자, 이참수하고 직선의 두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3이랑 1이래. 자, 그럼 우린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잖아. 그지? 그리고 한쪽으로 다 이항을 해줘서 정리를 해준 요 2차 방정식의 근이 하나가 마이너스 3이고 하나가 1이라는 소리야. 그래서 두 근의 합은 뭐야? 여기선 3분의 a 더하기 2가 되겠지. 얘가 바로 마이너스 3 더하기 1에 해당하는 마이너스 2가 되더라. 자, 그러면 얘랑 마이너스 2랑 같으니까 양변에 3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6 이렇게 될 거고, a는 뭐가 되겠어? 그러면 플러스 2가 이항되니까 마이너스 8로 정리가 되겠지. 자, 이번엔 두 근의 곱은 3분의 1 빼기 b가 되는데 얘가 바로 마이너스 3 곱하기 1인 마이너스 3이 되므로 양변에 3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9가 되고 1을 또 이항시켜주면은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10이 되므로 b의 값은 몇이다? 10이 됩니다. 라는 거야. 그랬을 때 a 더하기 b의 값, 자, 10이랑 마이너스 8이랑 더해주면 2가 되겠지. 그래서 답은 5번으로 체크합시다.